지난 시간 본 것처럼 처음과 나중이시고 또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이방 세계를 초대하시면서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럼으로써 이스라엘에게 주신 새로운 힘, 즉 은혜와 그 사랑 가운데 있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방 세계는 이러한 하나님의 초대와는 정반대로 뒷걸음치며 한마음이 되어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들이 자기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하는 어리석고 악한 모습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메시지, 즉 하나님께서 처음과 나중이며 홀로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홀로 역사의 주관자시라는 이 메시지는 이스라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에 대한 말씀이 바로 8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먼저 첫 단락인 8절서부터 13절을 보면 하나님의 확고한 약속으로 주어집니다. 8절에서 보듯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나의 종 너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시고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여기서 종은 로마 제국 때의 노예나 아메리카 대륙의 흑인 노예와 같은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회도 종이 있었지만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는 그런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에는 기본적으로 종을 허용하지 않지만 인간 사회의 불합리로 인해서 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에 허용, 인정하실 뿐이고 또 경제적인 이유 등으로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종이 되었을 경우에 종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여러 가지 법적인 장치를 만드셨고 지키도록 하셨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안식일법, 희년법이고 그와 관련된 종에 대한 규정들입니다. 출애굽기 21장 1절서부터 6절에 보면 히브리 종을 사면, 즉 동족 가운데 종이 되는 이가 있으면 6해 동안은 섬길 것이지만 7해에는 자유인이 될 수 있도록 규정을 하셨습니다. 안식일이 되는 해에는 종이 된 자들은 빚이 남았든 어쨌든 간에 자유를 줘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종이 상전과 처자를 사랑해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고 하면 상전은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가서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고 그는 종시도록 상전을 섬기도록 됩니다.
즉 주인을 사랑해서 종의 신분에서 벗어나고자 하지 않는 종에 대한 규정인데, 이런 경우 주인은 종을 더 이상 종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자녀처럼, 가족처럼 여기며 그의 생계를 책임지게 되어 있습니다. 신분은 여전히 종이지만 그는 주인과 동일한 법적인 지위와 보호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주인 역시 이 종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종을 자유의 종, 사랑의 종이라고 하는데, 사도 바울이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할 때 이런 종의 개념을 가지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자유를 얻었지만 그리스도 주님을 사랑하여 종이 되어 섬기는 자유의 종이고 사랑의 종으로서의 종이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도 바로 이러한 자유의 종, 사랑의 종으로서의 이스라엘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러한 자유의 종, 사랑의 종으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것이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셨고 아브라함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하셨는데 직역하면 나의 사랑하는 자, 나를 사랑한 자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더불어 자신을 택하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을 사랑한 자였습니다. 사랑은 사랑을 낳는다는 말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사랑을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도 원하셨고 또한 우리에게도 원하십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자유의 종, 사랑의 종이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에 의한 것입니다. 9절에서 말씀하시듯 땅끝에서부터, 즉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을 불러내셨습니다. 특별히 애굽은 이스라엘에게 땅끝이었고 땅의 모퉁이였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희망이 없는 땅끝이었고 땅의 모퉁이였던 것이죠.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을 기억하셨고 그들을 땅끝에서부터, 땅의 모퉁이에서부터 부르셨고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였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내게 이르기를 이라고 단순하게 번역되어 있지만 히브리어의 완료 시제의 특징으로 보면 이는 영속적인 약속입니다. 즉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셨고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며 앞으로도 그렇게 말씀하실 것임을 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약속은 이처럼 영원하고 변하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변치 않는 결심을 나타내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싫어하여 버릴지언정 하나님은 그들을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라는 결심입니다. 이는 역사적 사실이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 11장에서 항변하듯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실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을 돌이키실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세상의 그 무엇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택하심이고 사랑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그들을 둘러싸고 있는 상황과 수많은 위험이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종이기 때문입니다. 10절에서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임재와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근거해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두려움을 떨칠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죽은 우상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무엇보다 그들을 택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놀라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그 의미는 어디에서 살 길을 찾아야 할지를 알지 못해 이리저리 힐끗힐끗 쳐다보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놀란다고 번역을 한 그 의미의 그런 뜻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나를 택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에게서 옵니다. 그러기에 더 이상 살 길을 찾아 이리저리 힐끗힐끗 쳐다보지 않습니다. 놀라지 아니하며 나의 하나님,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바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분께서 나를 굳세게 하시며 참으로 나를 도와주시며 참으로 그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며 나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싸우던 자들을 더 이상 만나지 못할 것이며 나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될 것입니다. 모든 상황으로 보아서 종이 두려워해야 할 것 같은데 실제로 수치를 당하고 소망을 잃고 좌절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찾아보려고 해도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마는 것은 도리어 원수들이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이 택하신 바 된 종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13절에서 다시 확인시켜 주시듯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은 마침내 포로되었던 바벨론에서 자유를 얻었고 꿈에도 그리던 그들의 땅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역사적인 정황과 삶의 자리는 다르지만 이 약속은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아니, 더욱더 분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의 삶에는 악과 악한 세력들이 활개를 치고 또 고난이 그치지 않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우리를 도우사 최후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에 힘입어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이스라엘을 나의 종이라 하시고 나의 벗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하시며 그 신실하신 사랑을 잊지 않으시고 그 약속을 지켜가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된 종이기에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시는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상황은 우리를 놀라게 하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로 늘 우리를 둘러싸고 있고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심 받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영원한 언약이 있는 사람임을 기억하며 그런 상황 가운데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자유함과 평안과 담대함을 누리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하고 거룩한 삶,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